안녕하세요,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. 열심히 돈 벌어오고 캔 사오고 장난감 사주고, 근데 나한테 시큰둥해? 근데 우리 엄마한테는 너무나 진심인 고양이들, 내심 억울한 경우들 많으시죠? 그럼 우리 집에서 나는 지금 몇 위인데? 나는 몇 위인데? 애기씨? 마음속에 아빠 몇 등이야? 일 등이죠. 일 등. 손 일 등. 우리 집에서 과연 우리 고양이 마음속에 몇 위의 순위에 올라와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오늘 쭉 한번 들어보시고 마지막에 테스트까지 있으니까요. 점수 한번 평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고양이들은 왜 가족 구성원들을 공평하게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? 그럴 수 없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생존 본능이에요. 우선순위 시스템이 발동되고 있습니다. 이 먹이, 은신처, 안정 같은 생존 자원을 누구한테 의존할지 본능적으로 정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대상을 우선순위로 올릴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공평함이 아니라 안정성이 생존의 핵심 가치다. 그래서 내가 일 등이구나. 아빠는 수의사니까. 뭐 반박 안 해요?
자막으로 해주실 거라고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두 번째는 사람을 개별 인물로 또 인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다양한 연구에서 확인된 것처럼 고양이는 사람의 얼굴과 목소리, 행동 패턴을 구분할 수 있고 그에 따라 다르게 반응하는 동물, 인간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한 종족이 아니라 개별 존재로 인식하는 건데, 그래서 같은 집 식구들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신뢰 점수를 매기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고양이가 순위를 매기는 그 기준은 도대체 뭘까요? 첫 번째, 생존의 필수 조건이죠. 제가 열심히 제가 간식을 아침마다 사모님 애기씨한테 조공하고 있거든요. 먹이 공급자 우선. 밥을 주는 사람 일단 뭐 일 순위 후보로 끌어올리고요. 하지만 밥만 주고 너무 과도한 터치가 이루어지면 바로 광탈이다. 그런 분들이 많아. 먹을 거 이렇게 쫙 주고, 그래 내가 먹을 거 줬으니까 이러는 순간 이 약간 인지 분리가 온다고 해야 되나? 밥을 부어줄 때 이 사람은 좋은데 손은 오히려 막 공포스러워하는 이런 상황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. 두 번째, 함께 있을 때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 순위 쭉쭉 올라갑니다. 큰 목소리나 예측 불가능한 몸집, 덩치가 크면 감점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고요. 또 보기만 하면 과한 스킨십을 하거나 이 사람을 딱 만나기만 하면 이 닦자, 발톱 자르자, 고양이들이 불편해하는 걸 억지로 하는 이런 보호자가 되면 이런 나쁜 인식이 박히면서 순위가 진짜 수직 하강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순위 올릴 수 있는 좋은 조건 중에 하나, 이건 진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. 함께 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. 이 고양이의 시간을 존중하면서도 한 공간에서 정서적 교감이 많이 이루어질수록 당연히 애착이 깊어질 수밖에 없고요. 밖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사료값을 내가 낸다 하더라도 집에서 안정적으로 시간을 오래 보내주는, 그러면서도 프라이빗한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주는 엄마가 훨씬 <laughs> 고양이 우선순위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엄마를 이기는 게 또 있긴 하지. 할머니. 할머니는 간식이 막 나와. 그 다음은 이 경우 되게 저한테 상담할 때 많이 물어보시는데 놀이 실력, 사냥 놀이 실력입니다. 사냥놀이의 이 장난감을 얼마나 실감나게 잘 흔들어 대는지에 따라서 이 인간이 쓸모 있는 인간인지 쓰잘데기 없는 인간인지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. 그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. 가족 구성이 네 명인데 그 중에 한 명하고만 사냥놀이를 해요. 다른 사람이 흔들어주면 한번 쳐다보기만 하고 꿈쩍도 안 해요. 이거는 놀이 스킬 자체가 고양이들을 잘 관찰하고 바로바로 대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당연히 이 사냥 본능을 확 끌어내줄 만큼 잘 놀아주는 보호자는 우선순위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자, 내가 몇 위인지 굳이 테스트 안 해봐도 이미 마음속에 나의 순위는 몇 위인지 좀 서셨나요? 저는 굳건히 일 위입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 또 재미 삼아서 가족들끼리 테스트 해보면 좋을 것 같으니까 우리 집 고양이한테 나는 몇 위 정도의 인간인지 테스트 해보는 질문들을 한번 <laughs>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정확한 근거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, 고양이 밥과 간식은 주로 누가 줘요? 저희 집은 휴모님과 제가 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일 점으로 하겠습니다. 일 점. 두 번째, 고양이가 옆에 왔을 때 나는, 저는 뭐 항상 보이시죠? 이렇게 눈치껏 쓰다듬어 준다. 삼 점. 스킨십은 누가 먼저 시작하나요? 어, 요새는 사모님이 먼저 저한테 들이대고 애기씨도 저한테 먼저 들이대기 때문에 삼 점. 놀이 시간은 얼마나 자주 제공하느냐. 아, 이거 제가 조금 휴모님한테 질 것 같은데 저 가끔만. 휴모님이 매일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점수가 역전될 수도 있겠다. 다섯 번째, 고양이가 나를 볼 때 표정은 항상 눈을 깜빡이고 있죠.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볍게.
그냥 봄 같은데.
사모님?
그냥 보잖아.
아니, 눈 감고 있잖아. 아예 그냥 천천히 깜빡인 것도 아니고 눈을 아예 그냥 봄으로 할게요. 이 점. 여섯 번째, 이름을 불렀을 때 반응은 방금 어땠어요? 완전 무시였네요. 일 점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. 고양이한테 스트레스 주는 행동, 어... 가끔 귀여워서 카메라 들이대는데 그러면 이거 이 점? 좀 막 귀찮게 하진 않습니다. 적어도. 저 그럼 몇 점인가요? 십사? 그럼 나 집사로 인정은 받았네.
저는 이십 점 나오네요.
금메달 최애 집사라고요? 진짜 자기 객관화가 이게 맞는지 애기씨한테도 물어보고 싶고요. 사모님한테도 물어보고 싶지만 참겠습니다. 자, 건강하라고 병원 데려가고 발톱 깎이고 양치질 했더니 순위에서 밀려나서 억울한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게 뭐 중요해요. 우리 집 고양이가 건강하고 행복한 게 중요한 거지. 고양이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마음은 가족들 모두 다 똑같을 거라고 믿습니다.
예?
일 점. 귀찮게 한다.
아니, 아니에요. 귀찮아하지 않잖아요. 삼 점이죠, 왜? <laughs>